오늘은 마태복음 22장 할 참이죠. 22장에 뭐가 나오냐면 혼인잔치 비유가 나오는데, 이거는 지난 시간에 한 것과 이렇게 연결되는 그 비유입니다. 그래서 요 혼인잔치 비유를 하고 나서 지난 시간에 한 두 아들 비유하고 포도원 농부 이야기 그 세 개를 또 총괄적으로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결론을 내볼게요. 자, 우선 22장 한번 읽어봅시다. 일명 혼인잔치 비유죠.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앞에 두 아들 이야기하고 포도원 농부 이야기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다, 그런 얘기요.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천국을 뭐라 그래요? 천국은 임금님이 자기 아들을 위하여 베푼 혼인잔치를 얘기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근데 한번 봅시다. 임금이 아들을 위해서 혼인잔치를 벌였으니 이게 오죽 성대했겠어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리고 뭐 아무나 들어가겠어요, 여기? 혼인잔치만 해도 벅자지끈한데 이게 임금님의 아들의 혼인잔치니까 뭐 대단히 성대하고 대단히 호화롭고 이랬겠죠. 이렇게 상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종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자, 이걸 보면 종을 보내어 청한 사람들을, 청한 사람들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미 초청장은 발부가 된 거예요. 이거 아무나 못 들어가니까, 야, 우리도 결혼할 때 누가 부를까 누가 부를까 해서 미리 막 청첩장 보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미 1차로 초청장은 발부가 됐고, 그러면 이제 참석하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컨펌을 했겠지. 오실 수 있나 없나. 왜냐하면 그냥 자발적으로 온 게 아니라 뭘 보낸 거야? 종을 보내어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그러니까 종을 보내려면 온다 그러는 사람들한테만 종을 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청장을 발부하고 확인을 했을 거라고, 참석자를. 그리고 종을 보낸 거야. 큰 잔치니까 아마 우린 누가 뭐 가면 가고 오면 말잖아요. 그런데 종까지 보낼 정도면 옛날 같으면 가마를 보냈나? 종들까지 보냈으니까 얼마나 신경을 쓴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고? 오기를 <laughs> 싫어하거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초청장을 보낸 다음에 다시 연락이 왔겠지. 참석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싫으면 참석하지. 아유, 제가 바빠서 못 참석한다. 그러면 되잖아. 근데 참석하겠다 그랬으니까 종을 보낸 거 아니야. 근데 가기 싫다는 거 아니에요. 다시 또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니, 그 다음에 1차 초청장 발부했어. 그리고 2차로 이제 종이 간 거예요. 그 다음에 3차로 다른 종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접대를 하려고 그러는데 종이 좀 레벨이 낮아서 식군등 했나? 좀 레벨이 높은 그 사람의 그 격에 맞는 다른 종을 2차 또 보낸 거지. 그러니까 초청장은 미리 보냈고 두 번째 종을 보냈고 이게 세 번째라고. 그랬더니 어떻게 하냐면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라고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야, 그러니까 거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종들을 모욕을 하고 잡아 죽이기까지 했다는 사람도 있네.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 반응이 7절. 임금님이 대노하죠. 대노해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 완전히 심판을 그냥 엄청나게 하신 거지. 여기까지 한번 봅시다. 그 임금님은 지금 최대의 호의를 베풀었단 말이에요. 그 종들도 1차, 2차로 보내고 오시라고 초청을 했는데 그들은 완전히 멸시하고 어떤 놈은 종을 갖다가 죽이기까지 했으니 임금님이 대노해가지고 군대를 보내가지고 또 몰살을 시켰다. 물론 비유니까. 이런 얘기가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1단계의 이야기야. 그러고 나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잔치는 준비가 됐어, 안 준비됐어? 근데 애들이 안 와. 그럼 이 잔치가 엉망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2단계를 보세요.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준비되었다고 그러잖아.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안 오니 어떡하냐. 그러니까 9절. 야, 니들 네 거리로 가라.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보이는 대로 아무나. 여기서 네 거리라는 거는 뭐냐면 네 거리는 굉장히 번화한 거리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많이 다닐 거 아니에요. 거기서 다 와라. 그러니까 이거는 그 세상 끝까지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초청을 한 거죠. 잔치가 벌어졌는데 오십시오. 그랬더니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야, 선한 자, 뭐 악한 자, 신분, 뭐 등등등등등 고려 없이 모두 데려온다. <laughs> 다 데려온 거야. 임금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다들 모였으니까 이제 혼주지. 임금이 혼주가 딱 그 잔치에 나가신 거지. 그런데 11절이 또 재밌어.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리라. 그러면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리라. 예복이 뭐 비싸잖아요. 근데 벌써 이거 예복을 안 입은 자가 보인다는 건 예복은 이미 임금님이 준비를 해놓으신 거야. 입구나 어디에 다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들어오는 사람들이 자기 자켓 벗고 그거 입고 이제 들어가게 이렇게 이제 다 준비를 한 거지. 예복을 다 준비한 거지. 임금님이 뭐 그래서 길거리에서 잡아오면서 뭐 예복 맞추어서 올 시간이 어딨어요. 그러니까 예복도 뭐 다 준비가 된 거지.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예복을 안 입고 오니까 임금이 보고, 아이, 그 친구. 근데 좀 심하게 하죠? 내보내가지고. 그래놓고서 뭐라 그래? 마지막 결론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죠? 쉽죠? 자, 그럼 여기서 임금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아들은 누굴까요? 아, 예수님이죠? 종들은 누굴까요? 그렇죠. 뭐 선지자나 이런 사람들이죠. 네 번째, 초청한 VIP들은 누굴까요? 종교 지도자들이냐? 세도가들. 그 다음에 여기 길거리에 나와가지고 모인 사람들은 누굴까요? 유대인 중에 초청을 못 받은 사람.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 주로 아웃사이더 같은 분. 그 다음에 이방인. 그 다음에 예복은 뭘까요? 미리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임금이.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예수야. 예수의 옷이야. 무슨 옷? 예수님 보혈의 옷이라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면 이제 우리가 의미가 뚜렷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초청을 하고 모든 걸 준비하고 오라는데 안 가는 거야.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유대인들 중에서도 하위 계급, 어려운 사람들과 이방인이 들어가서 그 잔치를 누리는 거지, 그치? 근데 거기 들어가는 조건이 뭐야? 예복을 입어야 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을 입고 들어간 사람들은 거기서 잔치에서 완전히 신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혼인잔치는 뭘 뜻해?
천국.
그렇죠. 이게 하나님 나라죠. 천국. 잔치가 나오면 항상 하나님 나라. 성경의 잔치는 기쁘고 즐겁고 노래가 있고 이런 나라를 하나님 나라가 상징한다, 그런 얘기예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렇죠? 청함을 받은 자는 많으나 22절. 이게 결론이죠. 택함을 입은 사람은 적으니라. 이 초청은 이걸 이제 일반적인 부르심이라고 우리 교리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부르심이라는 건 우리도 살면서 뭐 친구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뭐 매스컴을 통해서 야, 너 교회 한번 가보지 않아? 이런 추천도 받고 그런 거지. 일반적인 부르심이. 여기 나와서 모두 다 와라. 모두 다 오세요. 우리 잔치 벌어졌어요. 다 알려주잖아. 그러나 택함 받은 자는 적으니라. 우선 VIP들 스스로 안 와가지고 결국 천국에 못 들어가고, 또 일반인들 중에서도 스스로 자기 옷을 입고 들어간 사람, 그렇게 예복까지 준비해 줬는데도 자기 옷을 입고 호화판에 들어갔다는 건 뭘 뜻해? 이게 그야말로 주인을 무시하는 거죠. 결례죠. 이렇게 준비까지 하고 옷까지 다 해놓으셨는데 말이지.
자기 의로, 자기 옷으로 자신만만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중요한 건 이거죠. 예복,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옷으로 우리가 갈아입어야만 어디로 들어간다? 천국으로 들어간다는 걸 우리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옷과 관련해가지고 몇 개 구절을 봐봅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그리스도의 옷 이런 걸로 표현도 좀 하거든요. 사도행전 4장 12절, 갈라디아서 3장 27절, 갈라디아서 3장 27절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구원과 관련해서는 꼭 누구를 통해야 돼? Only 예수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구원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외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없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오늘 이야기 중에 8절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않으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 청하여 오라 이제 하시죠. 자, 이게 뭐냐면 잔치에 유대인 VIP들이 배제되고 결국 유대인 lowly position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방인들에게 결국 잔치가 벌어지고 그 잔치가 하나님의 나라기 때문에 이들이 천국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얘기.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 천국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어디에 개방됐다는 거예요.
이방인.
이방인에게 개방이 됐는데 무엇 때문에 개방이 된 거예요? 유대인의 불순종. 이 VIP들이 왔으면 어느 정도 살 수도 있었잖아. 그들이 불순종함으로써 누구에게 그 잔치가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이게 이루어지게 된 거다, 이런 얘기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이제 이거를 나중에 누가 이제 깨우치냐면 바울이 깨우쳐가지고 이거 로마서에다 이거를 쓰죠. 이렇게 한번 봅시다. 로마서 11장 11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이건 이제 유대인들 얘기하는 거지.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써 구원이 이방인에게, 자, 그들이 넘어짐으로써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이 나게 함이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한테 불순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어디로 넘어간다고?
이방인.
야, 근데 이방인에게 넘어가는데 잘 들으세요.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다시 시기하게 함이니라. 이방인에게 넘어갔다가 1차로 이들이 시기래. 그래도 이게 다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된다고? 회개해서 돌아온다는 그런 얘기인데, 일단은 이스라엘이 불순종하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혜택이 넘어간다. 그런 얘기가 11절, 28절 한번 봅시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너희는 이방인이야. 그러니까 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개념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이스라엘이 불순종해가지고 복음이 어디로 넘어가냐면 이방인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스라엘은 끝나는 거 아니야. 더 이상 후속 조치가 없으면 불순종으로 끝나는 거냐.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지. 나중에 어떻게 되면 이들이 다시 시기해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거를 로마서에다가 바울이 쓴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우리가 배우는 귀절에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들이 물론 돌아오는 건 그냥 나중 얘기고, 이스라엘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어디에 효력이 미쳤다? 이방인에까지 미쳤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이제 다 설명해 보면 내가 옛날에 이런 예시를 하나 들었죠. 우리 집 아들이 너무 밥을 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막 속상한 거야. 막 바나나고 뭐 다 뭐 귤이고 뭐 좋은 거 다 사줬는데 애가 입이 짧아가지고 안 먹어. 그러니까 얼마나 속이 상해. 그러니까 옆집 애를 부르는 거야. 똘똘아, 아줌마 따라서 우리 집에 가자. 먹을 거 많다. 그래가지고 똘똘이한테 먹을 걸 주니까 똘똘이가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너무 맛있는 게 막, 그러니까 막 먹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집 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좋은 음식들이 누구 입으로 들어간 거야? 똘똘이 입으로 들어간 거야. 이방인한테 간 거야. 옆집 애한테. 그러니까 가만히 보고 있던 그 아들이 시기가 나는 거야. 시샘이 나는 거야. 아니 도대체 쟤가 왜 우리 집에 와서 저렇게 맛있는 걸 혼자 먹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가 시기해가지고 어떻게 돼? 엄마 보고 아유 나도 먹을 테니까 다시 달라. 이런 <laughs> 내가 그 우스갯소리를 하잖아요. 이게 비슷한 거예요. 그 복음이라는 걸 이스라엘 와가지고 믿으라고 그랬는데 안 믿어서 결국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기가 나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될 거라는 거를 로마서에 성령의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 바울이 쓴 거죠. 근데 그래서 이제 오늘 중요한 거는 이 뒷얘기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방인에게 확대됐다. 이게 다시 말하면 이게 혼인잔치에서 초청받은 사람들이 다 안 와가지고 심판을 그 임금이 하고 길거리에 나가지고 모든 이방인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 다 데려다가 천국으로 입성시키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걸 하고 그 매칭이 되는 얘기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혼인잔치 비유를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하고 이걸 전부 엮어서 한번 봅시다. 지난번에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냐면 이제 권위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권위. 그 바리새 대제사장하고 그 장로들이 와가지고 도대체 무슨 권위로 성전에 와가지고 사람들 가리키고 성전에 들어와서 휘젓고 다니고 거기는 맹인이나 다리 저는 사람들 고치고 앉아있고, 어? 무슨 권위로 그렇게 하냐고 이제 공적으로 따지죠. 그때 이제 예수님이 거기서 말을 안 하시잖아요. 그리고 질문을 세례 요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기에 대해 답을 하면 나도 답을 하겠다. 그러면서 그들이 답을 못하자 예수님도 답을 안 하시죠. 그러면서 쓱 비유로 넘어가시죠. 직접 답을 안 하시고. 그래서 비유에서 첫 번째 비유가 뭐냐면 두 아들, 두 번째가 포도원 임차 농부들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오늘 한 혼인잔치. 이야기 세 개를 예수님이 비유를 딱 들으시는 거죠. 그러면서 직접적으로 답을 안 하시고, 왜 직접적으로 답을 안 하시냐면 내가 하나님의 권위로 왔다 그러면 신성모독이라고 또 들고 일어날 거고, 또 내가 유대인의 왕으로 왔다 그러면 또 로마 황제에 대한 반 로마 세력으로 몰아가지고 또 고발하고 오만 짓을 할 거면 이 말을 안 하시고, 세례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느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해서 이 질문을 하니까 그들이 꼼짝없이 말을 못하다가 요런 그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딱 이제 뒤통수를 치는 거죠. 그럼 봅시다. 이 세 개가 뭘 뜻해요? 두 아들이 지금 아버지의 명령이죠. 야, 포도원 가서 좀 일 좀 해라. 그랬는데 한 놈은 한다고 그랬다 안 하고 안 한다고 그랬다가 아이 가서 해야지 아버지 말인데. 이게 뭐야? 그럼 아버지에 대한 순종 여부. 그러니까 둘째 아들은 아버지 말에 들은 거죠. 첫째는 안 들을 거예요. 자, 이 농부들 보세요. 주인한테 땅을 빌렸으면 소출이 났으면 거기에 일정 소득을 갖다 바쳐야 되잖아. 근데 그걸 받으러 온 놈들 다 죽이고 말이지. 아들까지 잡아 죽이고 말이지. 그래가지고 그들한테 보니까 대답은 잘해. 이것도 그렇고. 아유, 그 농부 나쁜 놈들인데 그거 싹 바꿔야죠. 다른 사람으로 집어넣어야죠. 이런 얘기 하잖아. 이것도 뭐예요? 불순종이죠. 불충성이죠. 아니, 그 땅을 빌려준 사람들이 좀 열심히 해서 그 소출을 많이 내서 좀 그 일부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건 뭐예요? 혼인잔치에서 지금. 아니, 임금님이 오라고 그러는데 거부한 거 아니야, 전부. 지금 예수님은 사실상 뭘 얘기하냐면 당연히 하나님의 권위로 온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돼? 그들이 신성모독으로 또 걸고 넘어질까 봐 이렇게 하면서 뭐요? 아버지가 여기서 전부 하나님 아니야. 여기도 주인이 누구야? 하나님이죠. 혼인잔치 혼주가 누구야? 하나님이죠. 다시 말하면 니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순종치 않고 불충성하는 그런 부류들이라는 것을 갖다가 비유해서 얘기하는 거죠. 대신에 여기서 둘째 아들은 누구예요? 세계와 창기가 둘째 아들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들이 천국에 적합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 그럼 여기서도 이 농부들은 다 심판받고 다 갈아침을 당하고 그 자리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야. 이 다른 사람들이 누구야? 이런 사람들이지. 그럼 혼인잔치에서도 이 VIP들, 종교지도자들 다 심판받고 군대로 데려가 몰살시키고 누가 들어가? 길거리에서 아무 영향력도 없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물론 예복이라는 걸 입고 들어가야 되지만 그걸 입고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신랄한 비판이다. 니들은 하나님 말 지독히 안 듣는다. 나야 당연히 하나님 권위로 온 사람이지. 내가 직접적인 얘기는 안 하지만 이 얘기를 들어봐라. 니들은 지독하게 말 안 듣는 첫째 아들, 악랄한 그 임차농부들, 그렇게 종들까지 보내서 예복까지 다 준비해가지고 오라고 하는데도 안 하는 고약한 행동들, 이거를 이제 지탄해서 비유로 설명하시는 거다. 그런 얘기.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L. 종교 지도자에게 너희들은 나한테 권위를 얘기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불충성하고 불순종하는 부류들이야. 그래서 하나님 나라 생각하지도 말어. 여기는 너희들이 사람같이 취급도 안 하는 세리, 창기, 고아, 과부, 맹인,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도와주세요. 저는 혼자 설 수가 없어요. 구원자 누구 도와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천국에 입성하는 거라는 걸 얘기해주는 비유다. 그런 얘기예요. 오케이? 이 세 가지 비유를 예수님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봅시다. 자, 그 다음에 22장 15절부터죠. 우선 15절부터 22절까지요. 두 번째는 23절에서요. 33절까지요. 그 다음에는 34절에서 40절까지요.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이제 이 얘기를 했어. 그러면 15절 봅시다. 이에. 자, 이에라는 건 뭐냐면 앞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를 얘기하잖아요. 이에. 그러면 사람이 누가 누가 그렇게 논쟁을 하거나 해서 자기가 지거나 자기들이 뭐 잘못된 걸 느끼면 좀 생각을 해보고, 야, 그럼 우리한테 뭐가 잘못된, 뭐, 왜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는가, 뭐 이렇게 반성을 해야 되자. 근데 이거 봅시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올무에 걸리게, 야, 할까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들이 물러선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사람들은 더욱 공세를, 야, 안 되겠다. 더욱더 반성할 생각은 전혀 없는 거야. 그러면서 아주 세게 공격하는 거야. 더. 이에. 이거 보세요. 이에.
첫 번째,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올무에 걸릴까 하고 상의하고, 그렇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자, 바리새인들이 제자들하고 누구를 동시에 보내냐면 헤롯 당에 속해 있는 사람들하고 가서 예수에게 공식적으로 따지는 거야. 뭘 따지냐면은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겠지만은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 문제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게 1차 공격이에요. 근데 공격을 누가 하냐면 바리새인들하고 헤롯 당이 합해가지고 1차 공격을 다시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봅시다. 23절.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이때는 누가 등장합니까? 사두개인이 등장해가지고 뭘 물어보냐면 천국 부활 관련해서 논쟁을 벌이기 위해서 예수님께 다시 2차 공격을 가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공격이라고? 2차 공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봅시다. 34절에서부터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바리새인들도 예수님한테 질문했다가 찍사고, 사두개인들도 찍사고, 바리새인이 들어서 사두개인이 가서 찍사고 왔다는 얘기를 듣고 뭘 하냐 하면 잘 보세요. 35절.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 자, 여기 누가 등장해? 율법사. 율법사라는 건 지금으로 말하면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야. 율법에 대해서 귀신 같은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어느 게 큰 계명이냐, 이걸 3차 공격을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이 흐름을 한번 보자고. 야, 진짜 지독한 놈들이야. 이해야, 이해. 그래서 이 앞에 얘기한 것 불구하고 이런 뜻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공격하는 놈들 누가 등장했어요? 1차 공격 바리새하고 헤롯당. 이 헤롯당은 뭐냐면 로마를 지지하는 어영당이죠. 어영당. 그럼 바리새인하고 헤롯당하고는 같이 얘기가 되는 사람들이에요? 아, 원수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원수들인데 누구한테는 지금 손을 맞추 잡고 있는 거예요? 예수 공격하는 거요. 자, 두 번째 봅시다. 바리새인들이 안 되니까 누가 나서는 거예요?
사두개인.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이예요? 종교적 정적이죠. 근데 얘네들이 한패야, 여기에 대해서. 세 번째, 모두 동원해서 안 되니까 이제 율법 전문가를 대동해가지고 예수의 그 율법에 대한 무식함을 드러내기 위해 가지고 율법의 전문가, 지금으로 말하면 아주 법률 전문가들 등장해가지고 예수를 공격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이게 또 패키지로 <laughs> 등장하는 거예요. 어? 이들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 내가 볼 때 그 당시에 그 유대계의 지도층, 권력층도 있지만 종교적 지도층, 자기들 이런 계층이 예수가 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니면서 이 사회적으로 방방 뜨는 게 싫은 거야. 권력가들은 자기 권력들이 누수될까 봐. 종교 지도자는 그동안에 백성들한테 자기들이 대단한 전문가 계층이고 성결한 계층으로 추앙을 받았는데 그게 훼손될까 봐. 그러니까 모든 애들이 모여가지고 그냥 예수를 그냥 공경에 빠뜨리고 그냥 작당을 하는 게 이제 보이죠.
이게 1차, 2차, 3차 공격이 되는 걸 잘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리새인과 헤롯당, 그다음에 사두개인, 그다음에 율법 전문가들 총동원해가지고 와, 이게 3차에 걸쳐서 예수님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총공세를 하는 거야. 오늘날 보면은 그냥 뭐 좋은 비유가 될지 모르지만 국회에서 우리나라도 당들이 많잖아요. 뭐 정의당, 무슨 뭐 국민의힘, 무슨 뭐 민주당, 뭐 등등 뭐 시민단체도 있고 전혀 자기들끼리 이권에 대해서 막 싸우고 그러는데 어떤 한 사람이 나타난 거야. <laughs> 야, 저거 죽이자. 와, 몰려가지고 모든 매스컴 유튜브 다 동원해가지고 한 사람은 아주 그냥 박살을 내겠다고 이제 맘먹은 거지. 그전에도 막 쫓아다니면서 계속 뭐 질문도 하고 못 살게 놀고 그랬지만 이제 예루살렘에 딱 들어가니까 지금 총공세를 벌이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배워왔지만 예수님은 어떤 질문이 오더라도 직답을 안 해. 그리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비유로 이렇게 하면서 다시 질문을 던져가지고 그들의 꼼짝 못하게 하고 그들의 뒤통수를 그냥 갈겨버리는 이제 이런 방법을 쓰시잖아요. 대단한 거죠. 봐. 그 세례요한에 대해서 말 못하고 하다가 비유로 두 아들 얘기하고 품꾼, 포도원 농부들 얘기하니까 어떻게 금세 알아듣고서 대답을 짱 하죠. 짱 하는 순간에 예수님한테 걸려든 거지. 그게 너희들이잖아. 둘째 아들이 더 나아 보이지? 첫째 아들이 너야. 둘째 아들? 그 니들이 우습게 보는 그런 사람들이 둘째 아들이에요. 그래서 그 농부들, 그 임차 농부들 나쁘지? 야, 그 주인이 그 종을 보내서 그거 좀 소출한 거 좀 걷어가려고 그러는데 그걸 때리고 죽여? 어떻게 생각해? 아우, 나쁜 사람들입니다. 당장 갈아치워야죠. 그렇지? 그게 너의 아들이야. 야, 혼인잔치에 오라고 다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계속 간죽대고 무슨 뭐 이걸 해야 됩니다. 저거 해야 됩니다. 그러고 그거 안 들어오고 그런 애들이지. 그게 너희들이라니까. 하나님 나라에 너희들 못 들어가. 니들이 우습게 본 사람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야. 이런 얘기지. 그럼 반성을 해야 되잖아. 예. 모여가지고 야, 아주 이번에는 강하게 밀어붙여가지고 아주 작살을 내보자. <laughs> 1차 공격, 2차 공격, 3차 공격. 1차 공격은 뭘 가지고 하냐면 세금 내는 문제 가지고 공격을 하고요. 두 번째는 그 하늘에서의 그 부활 가지고 결혼, 죽은 사람들의 결혼 문제 가지고 공격을 하고요. 율법사들을 동원해가지고 도대체 계명 중에 어떤 게 제일 크냐? 이래가지고 아주 예수가 아주 율법의 무죄한 자로 몰아가지고 이제 곤혹에 치르려는 이런 얘기를 하죠. 이걸 이제 어떤 방법으로 무찌르시는가를 또 공부를 해봅시다. 이순신이야, 이순신. 응? 봅시다.